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자, 오늘은 수호신섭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 백칠십육 렙 팔십사 퍼인데 길드상점에서 아, 기부 먼저 해야겠구나. 야, 여기가 아니고 이걸 제가 알고 보니까 인원이 늘어나면 필요 골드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와있더라고요. 매일 밤 열두 시에 버프마다 오십만 버프 포인트가 차감됩니다. 그러니까 기부를 계속해줘야 돼요. 예, 이런 거였어. 그렇다면 기부해주자. 좋아, 이렇게 포인트 얻어줬고요. 거울수련 횟수 다 사보겠습니다. 몇 개나 살 수 있으려나? 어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야, 이렇게 막 누르니까 구입이 막 되네요. 좋아, 다 사줬다. 과연 몇 개나 됐을지. 사십사 개! <laughs> 좋았어. 아, 보따리 상점도 다 받아주겠습니다. 연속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좋았어, 다 받아줬다. 끝났고 과연 몇 렙이 될지 사십사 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엄청 오래 걸리겠네. 호이호이. 끝났다. 이야, 엄청 오래 걸리네요. 백칠십구 렙이 됐습니다. 삼 렙업을 했어요. 렙이 더 낮았으면 한 오 렙은 올릴 수 있는데 아무튼 이게 어디야. 자, 일 위 뽑기 가보겠습니다. 오늘 댓글 보니까 드슬 뽑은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오늘 좀 나오는 날인가? 기대를 한번 해보자. 이성. 아, 뭐야, 또 나만 안 나오는 거야? 에이, 정말 너무해. 아, 또 이성일 것 같은데. 어, 삼성. 지금 순위가 칠천삼백사 위밖에 안 되네요. 아니, 왜 이렇게 높지? 순수무수 대회는 육천구백팔십이 위? 큰일났다. 이번에는 대천사 껴주고 템을 다 합성해가지고 템이 별로 없네요. 손오공 껴볼까? 무기는 데스검으로 가보겠습니다. 뱃은 얼음왕의 펫. 이게 좋아. 자, 한번 여러분들 찾아볼게요. 조성빈 여섯 살. 우와, 여섯 살에 수련충을? 무희왕. <laughs> 저번에도 나오셨던 분인가? 유희왕이 아니고 무희왕이에요. 깝죽대지마. 네. 영어는 왜 안돼? 그러게요. 영어 닉네임 안 되더라고요. 오, 한 분 찾았습니다. 류진충님. 닉을 굉장히 오래전에 가르쳐 주신 것 같은데? 오, 육십이 렙이시고 데스투구, 드슬갑오, 드슬검. 어? 목걸이? 아니, 왜 목걸이를 차고 계시지? 그리고 손오공의 펫. 와, 이거 지겠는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류진충님. 가자, 가자, 가자! 어, 포스에서 밀린다. 오, 뭐야? 어? 내가 이기는 거야? <laughs> 좋았어. 아, 렙차가 좀 많이 나죠. 스킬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부활하셨다. 하지만 한방이다. 류진충님 만나봤습니다. 순위가 조금 올랐네요. 오, 한 분 또 찾았습니다. 스크류맨님. 이야, 구십육 렙이시고 랭킹이 굉장히 높네요. 이야, 드슬투구, 드슬가보, 드슬검, 그리고 파반. <laughs> 아니, 백 렙도 안 돼서 파반을? 에, 나는 왜 안 나오는 거야? 그리고 마반, 마신의 펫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이건 지겠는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과연 어, 피통은 거의 비슷해요. 자, 가자 가자. 오, 뭐야? 이것도 이기는 거야? 오, 대박. 아니, 데미지가 왜 이렇게 잘 들어가죠? 어? 검을 더 약한 걸 가져가야 되나? 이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
<laughs> 끝났다. 부활? 아니, 나 왜 이렇게 센 거야? 오성 끼고 왔는데. 어, 버프 쓰셨다. 자, 아, 야, 진짜 죽을 뻔했다. 어, 죽을 것 같은데? 어, 살았다, 살았다. 자, 이제 한방이다. 좋았어. 스크류맨님 이겼습니다. 오백십칠 위가 되었다. 아니, 너무 높아졌는데? 구독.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본장비를 끼고 가볼게요. 오백이 안쪽이면은 엄청 강하실 거야. 강아지, 강아지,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 수련하러. 네, 이 게임은 수련충입니다. 초식사자. 사자가 풀 뜯어먹나요? 어? 뭐야? <laughs> 잠깐만. 어, 저한테 닉을 가르쳐주신 분이 아닌데? 전설의 라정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네오나르도님도 나오셨네요. 예전에 닉을 가르쳐주신 분인데 제가 한 번 이상은 싸워봤을 거예요. 아니, 근데 왜 전설의 라정님 닉을 안 가르쳐주셨지? <laughs> 백일 렙이시고 드슬투구 일 강, 드슬갑옷 일 강, 데스검 일 강, 우와, 마반 사 강, 또 하나는 이 강이네요. 그리고 손오공팩 끼고 계시고. 오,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전설의 라정님. 아니, 나하고 싸우는 것 같잖아. 이거는 제가 확실히 이기겠죠? 오, <laughs> 야, 드슬 데미지 왜 이렇게 잘, 우와, 야, 나 이렇게 센 거야? 오, 대박인데? 간만에 본장비로 해보네요. 아하하하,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좋아, 드슬 또 떠지고, 어, 약딜, 어, 마무리. 야, 나 너무 세졌는데? 백육십사 위 전설의 라정님 만나봤습니다. 와, 또 한 번 찾았는데, 야, 도도길드에서 저한테 닉을 가르쳐주신 분이 계시네요. 어? 아, 뭐야? <laughs> 아니, 한 분 또 나오셨어. 태태형님. 아, 이거 어떡하지? 그래도 도도 어뷰님이 위에 있으시니까 도도 어뷰님부터 붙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랭킹이 높아서 분명히 다시 나오실 거야. 삼백오십오 렙. 이야, 엄청 높다. 드슬투구 오 강, 드슬갑옷 사 강, 드슬검 육 강. 우와, 하반도 오 강이에요. 우와, 대단하다. 또 하나도 오 강. 이야, 공격력이 백오 퍼센트입니다. 백오 퍼센트. 야, 진짜 대박이다. 드슬펫도 사 강이시네요. 와, 이분은 드슬갑옷하고 드슬펫만 일 강씩만 더하면 칠성무기 그냥 최고템 가시는 거네요. 와, 진짜 부럽다. 제가 어떻게 털릴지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이야, 피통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와, 렉이 막 걸리네. 오, 그래도 데미지가 좀 들어가긴 하는데. 와, 좋았어. 공격 불능. 아, 힐 쓰셨다. 야, 그래도 막 털리진 않네요. 어, 좋아, 좋아. 야, 근데 드슬이 너무 아파요. 아, 끝났다. 아니, 무슨 스킬이 이렇게 세. 살살 좀 쳐주세요, 살살. 아, 좋았어. 힐 쓰고. 야, 이거 좀 오래 가는데? 아, 아니, 너무 아프다. 끝났고. 네, 좋습니다. 도도여부님. 아, 태태린님이 나오시네요. 아, 깜짝 놀랐네. 오호, 그렇군. 하이맨님, Hi. 오, 태태형님 나왔습니다. 아, 또 뭐야. <laughs> 아, 대법원님도 나오셨네요. 아, 이것도 어떡하지?
아, 그래도 <laughs> 이번에는 태태 형님하고 붙어봐야겠죠? 아니다, 여기서 이겨버리면 대법원님을 못 찾는데? 장비 한번 보겠습니다. 드슬투구 일 강. 아, 그냥 드슬검. 아, 안되겠다. 태태 형님 <laughs> 다시 찾아드릴게요. 대법원님하고 먼저 붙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대법원님 반갑습니다. 백십팔 렙이시고 드슬투구 이 강, 드슬갑오 사 강, 드슬검 사 강. 아, 부럽다. 어? 왜 반지를 삼성을 끼고 계시지? 합성 실패하셨나? 그리고 드슬펫 일 강이시네요. 좋았어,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아! 큰일났다! 아, 일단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대법원님. 오, 굉장히 비슷한데요? 제가 먼저 스킬 들어갔고, 호, 헤이! 아, 힐 쓰시고 그래도 제가 더 앞섭니다. 야, 나 왜 이렇게 세지? 오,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지 않죠? 다시 한번. 아, 공격 불능. 아, 그만 좀 때리세요. <laughs> 나 왜 이렇게 맞는 거야? 오, 데미지 훅 깎았네요. 대박. 야, 이렇게도 되네. 야, 힐이 피가 굉장히 많이 차네요. 힐 환마를 하신 건가? 우와, 좋다. 하지만 제가 더 셉니다. <laughs> 아, 또 힐. 야, 이번 판 좀 길어지는데? 면제 뜨고. 하지만 스킬이 연속해서 나가지는 않아요. 피도 훅 깎았고요. 우와, 좋았어. 야, 드슬이 왜 이렇게 세죠? 대법원님 만나봤습니다. 아, 지금 <laughs> 횟수를 다 써버렸어요. 근데 그냥 사주겠습니다. 으, 내 다이아. 오, 도도어뷴님 또 나오시고. 나는 운 좋다. 어유, 부러워. 나는 운 안 좋은데. 검색 안하고 계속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태태형님 나왔습니다. 야, 다행이다. 구십삼 렙. 드슬투구 일 강, 드슬갑오, 드슬검, 마왕의 반지, 사성반지, 세계수의 펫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어, 아직 강화를 거의 안 하셨네. 아, 위에 도도어뷴님 또 나오셨었네요. 자, 태태형님 붙어보겠습니다. 오, 비통이 한 삼백 정도 차이 나는데? 이야, 나 왜 이렇게 센 거야? 와, 대박! 이거 몇 초 걸렸죠? 야, 나 진짜 왜 이렇게 세지? 와, 힘쓰시고. 자, 드슬 터지자! 아, 좋았어. 마지막이다. 태태형님 만나봤습니다. 오, 육십팔 위.
롸정티비.
자, 그럼 장비를 조금 약한 거를 끼고 이번에는 얼음왕을 입어보자. 손오공의 봉 껴볼까요? 그리고 펫은 데스펫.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합이 참 이상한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게임 제작자. 아, 왜 팝은 안 주냐고요? 재성 멋짐. 아랫분이 그러시네요. 안 그래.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니는 바보야. 네, 맞아요. 저는 바보입니다. 맨날 실수하고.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오, 한번 또 찾았습니다. 아민짱님 반갑습니다. 백일 렙이시고 데스나이트의 투구, 대천사의 갑오, 대천사의 검. 우와, 부활 겁나겠는데? 마왕의 반지, 또 마왕의 반지, 대천사의 펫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우와, 대천사 삼 셋이잖아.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오, 피도 비슷해요. 근데 무기가 저는 오성이라, 야, 이거 지겠다. <laughs> 아, 이럴수가. 근데 얼음왕이 걸리면 제가 이길 수도 있습니다. 좋았어. 한번 가보자. 얼음왕아 걸려라. 그렇지! <laughs> 이게 얼음왕의 힘입니다. 아이, 그래도 내 피가 더 빨리 빠지는데? 아이, 드스도 없고.
이거 그냥 지겠다. <laughs> 그리고 아민짱님은 대천사 셋이라 부활하면 제가 그냥 져버리죠. 나도 부활을 하긴 한다. 하지만 일 셋이다. <laughs> 졌습니다. 아니, 무기를 너무 약한 걸 끼고 왔나? 투구를 데스투구 껴줄게요. 오, 이 조합도 참 신박한데? 다시 한번 가보자. 오, 한번 또 나오셨네요. 민기윤이님. 야, 백육십이? 팔십사 렙인데 왜 이렇게 높으시지? 드슬투구, 데스갑옷, 드슬검, 사성반지, 삼성장갑, 드슬패. 우와, 팔십사 렙에 드슬 삼 셋, 데스 일 셋이시네요. 우와, 대박이다. 이거 제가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가자! 민규니님 반갑습니다. 아, 피통이 제가 더 적네요. 와, 드슬 왜 이렇게 아파. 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또 지겠다. 어, 이 장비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드슬에 녹아버렸네. 안되겠습니다. 데스검 껴줄게요. 변사체. 아우, 닉네임 너무 무서운 거 아닌가요? 어, 한번 또 나왔는데, 아이, 그 밑에 분이, 아, 닉네임이 조금 그러네요. <laughs> 파랑미초님 반갑습니다. 아, 밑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칠십구 렙이시고 데스투구. 우와, 이분도 장난 아니시다. 드슬갑옷, 드슬검, 마방, 사성반지, 데스팩까지. 우와, 데스 두 부위, 드슬 두 부위를 끼고 계시네요. 칠십구 렙인데, 야, 대단하시다. 파랑미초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피는 비슷합니다. 오, 데미지도 엄청 비슷한데? 아, 드슬이, 아, 아이, 드슬 때문에 졌네. 으, 이럴수가, 이길 수가 없잖아. 육성아 나와. 어휴, 정말 육성 안 나오죠. 전설 가질 거야. 아이고, 어떡하죠? 이 게임에는 전설이 없는데. 현질이 답이다. 그렇죠, 현질이 답이죠. 근데 존버도 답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수련충에 돈을 한 푼도 쓴 적이 없어요. 모든 게임이 그렇지만 현질을 하고 싶어도 다이아를 굉장히 조금밖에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적이 없습니다. 돈도 없지만. 맞습니다. 사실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예요. 오늘 진짜 안 나오네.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오, 뭐야. <laughs> 말씀드리자마자 한 분이 바로 나오셨네요. 준이군님 칠십칠 렙이시고 드슬투구, 손오공의 갑옷. 오, 세겠는데? 드슬검, 발록의 패, 그리고 사성반지, 마왕의 반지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오, 이거 지려나? 아, 안되는데 언제 이기지? 자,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피는 제가 좀 더 많습니다. 어, 데미지는 제가 더 많이 들어가는데 드슬이 터지면 아, 너무 아파. 아, 드슬이, 와, 이겼다, 이겼다. <laughs> 드디어 한번 이겼네요. 오, 민규니님 또 나오셨고, 아, <laughs> 바로 한번 또 나오셨습니다. 제트콜라님 반갑습니다. 팔십삼 렙 데스투구 이 강. 오, 지겼다. 드슬갑옷 일 강, 데스나이트의 검 삼 강, 마반 이 강, 사성반지, 세계수의 펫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야, 이거는 질 것 같은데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제트콜라님 반갑습니다. 피는 제가 십만 정도 맞네요. 어, 거의 비슷한데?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제발 얼음왕 들어가라, 얼음왕. 아, <laughs> 뜻을 먹고 또 져버렸다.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봤습니다. 순위가 애매해서 그런지 오늘 좀 잘 안 나오네요. 그래도 열 분 다 찾아봤습니다. 아니다, 횟수 산 것까지 열한 분이죠. 아, 오래 걸렸다. 그럼 또 저는 다이아를 열심히 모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